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J라이더 대표 퀄리티 조, 조재성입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 남자 조재성 사장님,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네, 할리데이비슨 중에 삼 대장 중에 하나죠. 팻보이 일일사 모델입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효자 바이크죠, 그죠?
네, 맞습니다.
할리를 먹여 살리는 바이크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당한 판매량과 인기가 많은 초대형 전천후 바이크다.
네. 네.
거기다가 팻보이 일일사 버전입니다. 배기량이,
천팔백육십팔 씨씨 엔진입니다.
자, 연식이 어떻게 됩니까?
연식이 뭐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예, 이십 년식.
이십 년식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게 이제 십칠, 십팔 년부터 나왔죠.
십팔 년부터 신형으로 바뀌어서 이 모델이 나오죠.
어, 십팔, 십칠 년 후반 때부터 아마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밀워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일일사 엔진입니다.
네네.
그래서 예, 진동도 많이 줄었고 무게감도 많이 줄었고, 그래서 상당히 성능도 조금 좋아진 그런 느낌도 있고.
그렇죠. 네네. 네.
자, 이천이십 년식에 주행거리 얼마 됐습니까?
주행거리 연식 대비 좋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이만 삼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이십 년식에 삼 년 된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면 이만 삼천이면 약간 짧다.
짧다.
요것도 여러분들 소프테일이지만 투어, 투어링에 가까운 거죠.
투어링에 가까운 소프테일이죠.
저 아까 좀 이 체구가 좀 작으신 분, 그리고 좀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은 울트라 이런 것보다는 팻보이 많이 타세요.
네네.
이게 이제 전체로 말씀드린 이유가 시내 주행도 되고 장거리 투어도 되고, 기본적으로 팻보이도 뭐 양 사이드로 가방 이렇게 다 달려있는 차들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달려있고 윈드스크린 딱 되어 있으면 네네.
그렇죠. 장거리 투어를 많이 뛰니까.
네네.
그래서, 어, 이만 삼천이면 연식대 키로수가 짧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이 스크린은 이거 저 돈 주고 사야 되잖아요, 이거.
돈 주고 당연히 사야죠.
<laughs> 어, 돈 주고 사야 됩니다.
돈 주고 사야 되는 스크린은. 예, 예.
<laughs> 깨끗, 깨끗합니다.
백만 원 정도 하죠. 예.
이거 백만짜리예요. 어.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네요.
네.
합격. 그리고 라이트 엘이디 기본적으로 탑재되죠, 이거는.
네네.
요게, 요게, 이게 검정색이, 원래 이 검정색, 어, 본인이 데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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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색을 하셨는가 보다.
원래 세팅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검정색으로 옵션을 넣었죠. 예, 예. 아, 아, 여기 검은색 파츠가 나오더라고요.
그죠?
예, 블랙 파츠가 나오더라고요.
아, 검은색으로 했다.
예, 예.
자, 여기 이제 세팅크로 헤드 부분이 세팅크로 요거와 같은 색상이에요, 원래.
네네, 맞습니다.
자, 깨끗하고요. 자, 쇼바 윗부분, 아랫부분에 살짝 백화 현상이 살짝 있습니다.
백화가 좀 있습니다. 예.
전면부에 여기에 살짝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앞쪽 휀다, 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눈으로 잘 표시가 안 나는데 여기 뭔가 살짝 각도에 따라 보이기도 하고.
아, 그렇네. 각도에 따라 틀리네. 약간 손, 손가락을 쑥 눌러놓은 듯한, 어, 약간 뭐 콕 자국 같은 그런 느낌 있습니다.
손으로 그냥 쑥 스펀지가 살짝 들어간 듯한 느낌. 예, 예.
근데 이게 저도 못 봤어요, 지금. 각도에 따라 이제 보이네.
예, 예. 각도에 따라 보이고 안 보이고 합니다. 예.
큰 게 그런 부분 아닙니다.
네, 크게 그건 아닙니다.
자, 휠 전체적으로 어, 좋습니다.
깨끗하죠.
자, 엔진 룸 쪽. 자, 헤드 부분 시-, 새틴 크롬에 이거 코팅이 아직 그대로 살아있어요. 깨끗하죠. 그리고 흡기 일일사 적혀있고, 자, 캠 커버, 미션 커버 전부 다 새틴 크롬 상태 좋고, 머플러 라인도 보시면 좋습니다. 머플러가 순정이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거는?
이게 반스입니다.
음, 반스 거.
네네, 반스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머플러도 깨끗합니다.
네.
새틴 크롬. 자, 가방. 가방도 거의 새 것 같아요. 가방이 거의 새 것 같습니다. 가방 이 정도면은 깨끗한 편이고, 자, 뒤쪽 휀다 좋죠. 그리고 신형으로 바뀌면서 뒤에 타이어가 상당히, 이게 이백육십입니까 지금?
이백육십 새 타이어를 또 제가 꽂아놨죠.
음, 그런데 조금 타이어 굵어 보이네. 자, 타이어도 바꿔놨고.
네네.
자, 좌측 가방. 좌측 가방도 새 겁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좌측 엔진룸 좋습니다. primary 역시 좋고요. 자, 사이사이 좋습니다. 자, 멀티 등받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andem 시트도 이렇게 보시니 깨끗하죠.
깨끗하죠.
운전자 시트도 뭐 타고 내리면서 신발이 쓸린 자국 말고는 좋습니다. 자, 기름 탱크도 약간의 뭐, 음, 여기도 앞에처럼 약간 미세하게 콕.
기름탱크 여기 미세한, 굉장히 최, 최첨단 미세한 현미경으로 봐야 보이는, 예, 예.
음, <laughs> 그런, 그렇네요. 최첨단 미세한 현미경으로 봐야 보일 정도로, 음, 각도마다 다른, 이렇게 보면 또 안 보이는데,
폭이 딱 있습니다. 예. 안 보이면, 요, 이렇게 봐도 안 보이네요.
어, 콕, 문콕 같은 거 하나 살짝 있습니다, 여기.
예. 살짝 최첨단 미세한, 네, 현미경으로 봐야 됩니다.
그렇네요. 자, 핸들 그립, 자, 뭉치, 핸들 라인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네네.
자, 앞에 휀다에 문콕 하나, 그리고 기름탱크에 여기 문콕 하나.
네.
자, 유일한 뭐 하자라고 말씀드리면 그 정도.
네네, 맞습니다.
근데 뭐 이게 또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어디 뭐 삼 년 동안 돌멩이 한 대 안 맞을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는 또 애교로 봐주셔야 되고, 중고니까 저런 것도 애교로 봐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외관 상태 이 정도면은,
특특특특특특 A급이다.
자, 주행거리 연식 대비, 왜냐, 이거를 투어를 많이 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만 아까 삼천이랬습니까?
특특특특특 A급이다. 맞습니다. 이만 삼천오백 킬로미터 현재 주행했습니다.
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착하다.
네네.
추가된 옵션도 많습니다, 이거.
아, 옵션 상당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윈드스크린.
스크린.
한겨울에도 바람을 확실하게 막아줄 것 같은 윈드스크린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아이나비 고가형, 네, 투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투 채널.
그리고 스컬 파츠 풀로 다 되어 있거든요.
네. 음, 엑셀캡,
보시면 axle cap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하이웨이 peg.
하이페그,
예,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네, 핸들 그립 되어 있습니다.
핸들, 그립.
그리고 알루스 휴대폰 거치대 되어 있고요.
어, 휴대폰 거치 달로스커.
알루스 휴대폰 거치대 되어 있고, 예, 시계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계도 여기 한 발 들어가죠, 시계. 예.
이쪽 보시면은 깜빡이 연장도 되어 있죠.
어, 깜빡이 연장.
깜빡이 연장되어 있고, 예, 멀티 등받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 등받이.
그리고 반스 머플러가 되어 있습니다.
반스 머플러 구조 변경.
반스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어, 자, tandem 발판도 또 옵션이죠, 이것도.
네네, 깨끗하죠.
그 다음, 가방.
그리고 가방 양쪽으로, 예, 가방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어, 시속기아.
네, 스컬 시속기아 되어 있고 스컬 다 바꿔놨죠.
음, shift linkage.
그리고 shift linkage 되어 있고 스크리밍 이글, 네, 점화 플러그 배선되어 있고 이쪽 열선 조끼째, 그리고 시텍 연장선 인디케이터 되어 있고요.
어, 점화 플러그. 음, 시텍. 이건 뭡니까?
요거는 예, 플러스 접지선화.
뭐, 플러스 점프, 점프할 때.
나중에 점프할 때 혹시나 완전 다 방전돼서 바로 점프를 할 때, 예,
음, 그렇죠. 이게 안 그러면은 이거 시트 뜯고 난리를 해야 되는데.
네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마이너스 물려서 바로 점프할 수 있게 네, 해놨습니다.
그렇죠. 어, 자, 사이드 스탠드 연장도 해놨어요.
사이드 스탠드 연장도 해놨고요.
자, 뭐 필요한 옵션도 다 들어가 있네요. 이 정도면.
네, 맞습니다.
음. 자, 추가된 총 튜닝비.
총 튜닝비 요 정도만 해도 한 칠백만 원은 좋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음, 그 정도 되겠네요. 자, 스크린이, 스크린이 할리 정품이라 그랬죠.
칠백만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칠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음, 비쌉니다.
네네. 그리고 뭐 스컬 파츠들만 해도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그렇죠.
요, 예, 예.
자, 이제는 자, 무더운 여름이 지났고, 자, 신선한 가을이 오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점점 스크린이 필요할 시기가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스크린 달려 있는 것들 중요하고, 이거 여러분들 뭐 약간 쌀쌀해지면은 아침 저녁으로 춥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이 스크린 이거 구하시려면은 또 중고도 잘 없고 깨끗한 게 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건 살, 근데 깨끗한 게 잘 없어요.
중고도 뭐 한 삼십만 원씩 해버리니까요. 예.
그래서 저건 또 정품 사실 칠십만 원, 팔십만 원 하니까 이왕이면은 지금은 스크린 정도는 하나 있는 것들 선택하시는 게 좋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총 들어간 튜닝비가
칠백만 원은 좋게 들어갔다고 봐집니다.
좋습니다. 자, 소모품 확인하겠습니다.
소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앞 타이어는 바꾸신 지 얼마 안 됐다 하더라고요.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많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네. 패드는.
패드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구십 퍼센트고요.
어, 뒷타이어도 새 거네.
뒷타이어는 제가 교체해놨습니다.
어, 새 거네.
뒷타이어는 이백육십으로 새 걸로 교체해놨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새 거. 패드는.
패드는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엔진 오일은, 아, 딱 소모품까지 빵빵하다.
엔진오일 교체 완료되어 있습니다. 네네.
자, 앉아보십시오. 시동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조재성 사키가 백칠십입니다. 자, 시동 한번 보시고. 자, 딱 그냥,
아까 옵션에 머플러 제가 말씀드렸나요?
예, 반스했습니다.
네, 머플러 말씀드렸습니다.
딱 앉는데 바이크가 그냥 편안하게 보이네.
편안하다.
예.
어, 예, 서울까지 그냥 가겠다.
<laughs> 그렇죠.
예.
자, 시동 큐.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깜빡이. 반대쪽. 자, 쌍라이트. 자, 크락션 한번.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자, 브레이크 한번 주시고. 오케이, 됐습니다. 아, 소리 좋아. 밀워키 엔진이 소리가 좋은 것 같아.
밀워키 엔진에 머플러가 딱 되어 있으면은 이게 조합이 환상이죠.
아, 밀워키 엔진이 트윈 캠은 조금 싸납다 이런 느낌이 있, 있는데 밀워키 엔진은 아까 머플러가 반수도 순진하게 만들어 버리네.
묵직하죠. 네네. 네, 맞습니다.
주행저음대로 사운드가 확실히 부드럽다. 뭐 앙칼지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무게감이 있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네.
그리고 우리 조재성 딱 앉으니까 그냥 아까 말씀드린 편안해 보여요.
편안하다. 네.
시트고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무게감이 트윈 캠 모델에 비해서 많이 가벼워졌죠.
네. 확실히 가볍죠. 예. 그래서 다루기 쉽고.
예, 그러니까 우리 저 김 여사가 포티에잇을 예전에 포티에잇을 잘 못 세우더라고. 근데 팻보이 이거를 세우더란 말입니다.
하하하하.
그러니까 포티에잇보다 얘가 더 큰 바이크인데도, 어, 그래서 신형으로 오면서 무게감도 줄어나서 타시기에 또 부담이 없다는 거.
예. 크죠. 훨씬 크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이크는 핸들이 스탠다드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초보분들이 다루시기에 가장 좋고, 그리고 할리에서 그 똑똑한 그 오래된 메카닉들이 얼마나 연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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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 포지션을 만들었겠습니까?
가장 편한 핸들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순정 핸들이 가장 편안한 위치라는 거죠. 많은 통계학적으로, 그죠?
네네.
그래서 초보분들 그리고 여성분들이 도전하시기에는 요 스탠다드 핸들이 딱 좋다. 우리 시내주행하기에도 높이 들고 있는 것보다는, 그렇죠.
맞습니다. 아유, 훨씬 낫죠.
자세면에서는 만세 핸들이 좀 나을 수도 있겠지만, 어, 시내주행이라든지 차 사이로 좀 피해다든지 뭐 장거리 투어를 간다든지 이러면은 아무래도 스탠다드 조금 이점이 있다.
시내주행 장거리 투어. 예. 네, 맞습니다.
자, 얼마입니까?
네. 저는 상당히 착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착한 금액.
네네. 저는 이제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칠백오십, 이십 년식에 이만 삼천?
네. 네네. 이만 삼천오백 킬로미터에 이 정도 옵션에.
자, 이, 어, 그 옵션에 이 정도.
네.
자, 이천칠백오십에다 바로 그거 또 있잖아요.
빠바이 쿠폰 백만 원 사용해서 이천육백오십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예. 자, 백칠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이사입니다.
일일사입니다.
일이사입니다. 백칠이 그 정도 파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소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그래.
삼만 몇천 킬로대 차들보다 훨씬 저렴할 겁니다.
음. 그러니까요.
옵션은 이것보다 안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백칠도 옵션 조금 해놓고 뭐 이천육백, 이천칠백에 파는 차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천육백오십에 일일사 엔진에 요 정도 옵션.
예.
그럼 이 정도 또 외관이면 또 괜찮잖아요.
그리고 소모품 상태, 뒷타이어 교체까지는 이백육십으로.
어, 그렇죠.
예.
이백육십 타이어로 넣어놨고, 뭐 앞쪽에 휀다에 약간 문콕, 뭐 탱크에 아주 좁사마는 문콕, 그게 뭐 흠이라고 흠이지만 엄연히 이거는 중고 바이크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어, 그 눈 씻고 봐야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근데 누, 누가 남의 오토바이를 이래 보겠습니까?
그 정도의 흠이, 흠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네네.
그 정도 흠 놔두고 이천육백오십이면 진짜 괜찮다, 그죠?
네네.
자, 가격 좋습니다. 빨리 서두르십시오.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조재성 사장님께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전화 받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연식이,
연식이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자, 튜닝비는,
이만 삼천오백 킬로미터. 대략 칠백만 원 이상 무조건 들어갔습니다.
자, 소모품 손댈 거 없다.
없죠?
자, 반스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요.
자, 요거 최종 가격.
최종 가격 이천육백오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천후 바이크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효자 바이크 팻보이 일일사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J라이더 대표 퀄리티조 조재성입니다.
자, 우리 연산동 빠박이 채널 일 등 공신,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 남자 조재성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신 바이크 뭡니까?
네, 할리 데이비슨사의 기함이죠. 울트라 클래식 모델입니다.
자, 할리 데이비슨의 가장 큰 형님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네네.
자, 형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또 검정 유광 칼라.
검정이죠. 네네.
자, 연식이 어떻게 됩니까?
네, 이천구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구 년식.
네.
아, 깨끗하네요. 이천구 년식인데. 그리고 또 이게 십사 년, 십사 년 차 바이크입니다.
네, 십사 년 된 바이크죠.
주행거리 얼마 됐습니까?
주행거리 연식 대비 굉장히 좋습니다. 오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현재 주행했습니다.
어, 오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육만 킬로미터도 안 됐다, 그죠?
네네. 네, 맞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좋다.
네.
얼핏 봐도 지금 옵션도 좀 깔끔하게 좀 상당히 많이 되어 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살펴보시죠.
네. 자, 전면에 스크린 가장 중요하죠, 스크린.
페어링 한번 보시죠.
자, 스크린. 음, 엉망진창이네요.
스크린이 살짝, 예, 살짝 swirl 마크들이 제법.
<laughs> 네. 부, 부끄럽습니까?
스크린 빼고는 완벽합니다.
음, 스크린이 <laughs> 엉망진창이네요.
스크린이 살짝 swirl 마크가 조금, 네.
예, 예. 솔마크라기보다는 뭐 이렇게 약간 누름때가 살짝 묻었네.
살짝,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장난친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냥 제가 워낙 이 꼬투리를 잡는 사람이라서, 자, 그냥 약간의 스월 마크들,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때는 뭐 이 선택지 같은 거 붙여놨다가 뗀 자국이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마크 마크 뗐다 그런 자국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희끄덕끄한 색깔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전체적인 느낌은 그렇게 뭐 지저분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페어링 엉망진창이네요. <laughs> 장기스야 봐봐라. 이 엉망진창 아닙니까? 예?
어디 가요?
요, 요 장기스 좀 나와 있네 지금. 이거 광택 안 하셨구나 이거.
아,
자, 벌점 십 점 드리겠습니다.
아, 어디가 안 했단?
자, 제가 분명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광택을 내라고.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laughs> 아니.
이게 어디가 장기수가 있단 말입니까?
자, 벌점 십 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장기스 지금 안 보입니까? 여기 바로 여기, 여기 있네.
이런 거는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생각, 생각했어요. 아, 광택 내면 잡아줍니다.
플라스틱이라서요. 광택을 냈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분명히 그랬죠. 세차비 아끼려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예?
아유, 세차, 세차를 한 건데.
예. 하, 한번 봐드립니다. 예. 한 줄 요 있잖아요. 생각했으면 미사기 보이잖아, 지금.
최첨단 미세한 현미경으로 봐야 뭐지.
<laughs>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예.
알겠습니다. 예, 봐드릴게요. 장난친 겁니다. 자, 뭐, 이 정도면 구 년식인데, 이 정도면 괜찮죠.
아우, 깨끗하죠.
자, 그리고, 어, 엘이디 라이트 깨끗합니다. 그리고 베젤.
베젤 한번 보십시오.
음, 좋죠. 그리고 앞쪽 휀다.
자, 이 정도면은 휀다도 깨끗하고. 자, 쇼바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양쪽 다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요거 뭡니까? 이거 물때입니까?
아, 물때입니다. 물때.
아, 물때 닦이네.
예, 물때입니다. 네.
자, 무릎 베어링 한번, 무릎 베어링도 양쪽 다 어, 깨끗합니다. 자, 요런 데도 약간 솔마크 살짝 있고. 자, 엔진 룸 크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캠 커버, 미션 커버, 그리고 사이사이에도 보면은 묵은 때는 크게 없어요. 자, 그리고 머플러 라인 한번 봅시다. 머플러 라인도 이 정도면은 깨끗한 편이죠. 자, 새들백 윗부분, 사이드 부분, 그리고 또, 어, 레일 가드 사이에 이 면발광이 또 비싼 거거든요. 여기 또 들어가는 이것도 깨끗합니다.
네네.
자, 그리고 뒤태, 자, 도어백부터, 자, 도어백 깨끗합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부분도 좋고, 머플러에게 이제 뚜껑 송기 막아놨다, 그죠?
네네.
송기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새들백 좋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 엔진 룸 좋죠. primary 커버도 깨끗합니다. 자, 좌측 엔진 사이에도 묵은 때 거의 없어요. 자, 시트. 자, 여기에 살짝 가죽 겉, 겉부분이 살짝 까진 거 살짝 있고요.
네네.
여기 땜빵이 한 두 군데 있네. 자, 그리고 이쪽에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쿨시트 다 들어가 있고, 쿨시트 뜯어봤습니까?
아, 예, 여기 살짝 패치 작업을 해놨더라고요.
아, 거기에 앉은 자리에 하얀색 마크 보이죠?
네네.
그래서 거기가 구멍이 좀 나서 할리 마크로 붙여놨다.
할리 마크로. 네네, 패치 작업을 해놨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네네.
자, 등받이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기름탱크, 기름탱크도 깨끗하죠. 그리고 주유구 쪽 크롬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핸들 스위치 뭉치. 어, 이제 핸들 계기판 쪽에는 깨끗하네. 자, 뭐 십사 년 된 바이크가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한 거 아닙니까?
아유, 훌륭하죠.
그렇죠. 거기다가 검정 유광인데, 검정 유광은 여러분들 관리하기가 더 힘듭니다.
네, 맞습니다.
장기스들이 조금만 있어도 희끗희끗하게 상당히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티가 바로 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대충 뭐 이렇게 세차 잘 안 하시는 분들 수건으로 슥슥슥 이렇게 닦고 다니면 상당히 보기 싫어요.
네네.
근데 이 정도면은 관리가 잘 됐다 봅니다. 제가 초반에 좀 장난 좀 친다고 어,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 조사님 상당히 당황해 하시네.
네, 맞습니다. 아유, 요 정도면 턱턱턱턱 A급인데, 예.
<laughs> 그렇죠. 연식 대비 이 정도면 괜찮죠. 근데 장기에서 저런 거 용납 안 합니다.
네네. 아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외관 상태 이 정도면은
턱턱턱턱턱 A급이다.
자, 주행거리 연식 대비 득득득 A급이다.
턱턱턱턱 A급이다.
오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그랬죠.
오만 팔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옵션 많이 들어갔습니다. 옵션.
네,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옵션.
네, 이쪽에 보시면은 쫄대 또 엘이디 나오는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쫄대. 예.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베젤류들 다 되어 있고 엘이디 다 바뀌어져 있습니다.
예. 엘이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범퍼 가드 되어 있고요.
범퍼 가드. 저 깜빡이도 베젤 들어갔잖아요.
네, 깜빡이도 베젤 들어가 있고요.
음, 쇼바.
여기 보시면은 크롬, 쇼바 크롬, 여기 위에도 크롬 옵션이죠.
어, 그렇죠. 위아래 부츠까지 쇼바 크롬.
네, 부츠까지 다 크롬 해놨고요.
axle cap, 그리고 mudguard까지.
axle cap도 되어 있습니다.
네.
mudguard까지 되어 있고요. 이쪽.
mudguard 요 뒷부분 살짝 요 찢었네요.
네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네, 안개등, 파박이 안개등, 아, 파박이 아닙니다.
음, 파박이. 네.
안개등하고 깜빡이까지 연동되는, 네.
안개등 엘이디. 네. 여기 deflector도 하나 있습니다.
네, 윈드 deflector 되어 있고요. 하이웨이 peg skull, 네. 그리고 발판류들 전부 다 스컬로 바꿔놨고요.
음, 뒤에 tandem 발판까지.
tandem 발판도 앞뒤로 전부 다 스컬 다 바뀌어져 있습니다.
음, 네.
이쪽 보시면은 스컬, 핸들 그립, 크롬, 레바, 그리고 여기 마스터 시트 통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핸드 그립. 어, 마스터 실린더 통으로.
그리고 여기 전부 다 크롬 파츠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음, 그렇죠. 여기 뭐 또, 여기 뭉치, 버튼, 이것도 다, 그리고 각종 링들 전부 다.
네, 크롬으로 다 되어 있고,
이것도 옵션 좋네.
네, 계기판으로, 계기판까지 전부 다 크롬 다 들어가 있고요.
저 열 카바에 씨택도 뽑아놨고, 음, 사이렌.
시택 돼 있고요. 그리고 네, 사이렌 장착되어 있고요.
음,
레일 가드, 그리고 요쪽 면발광 들어가 있고요.
음. 그렇죠. 레일가드의 면발광 이것도 비싼 겁니다. 그리고 상단 가드.
네, 그리고 상단부 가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rack 들어가 있습니다.
음, rack 들어가 있고, 뒤쪽에,
rack 들어가 있고 슈퍼트랩 머플러 되어 있습니다.
음, 구조 변경 되어 있나요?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죠.
네.
예, 이쪽에도 뒤에 보시면은 또, 예, 베젤 되어 있고요.
깜빡이 베젤. 네.
이쪽 보시면은 또 뭐 시소기어류들, 그리고 shift ring 게이지, 이쪽 안쪽에 크롬이고요.
시프트 게이지.
이것도 크롬이죠.
네.
네, 그리고 네네, 전부 다 사이드 키트 연장까지 음.
플러그 꼽는 부분. 그리고,
전부 다 옵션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이 정도면 또 풀옵션. 안테나도 이게 작은 거로 바꿔놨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작은 거 바꾼 거 위에 대가리 날아간 거야. 뭐야, 이거.
아, 요거, 예, 요렇게 작업해놔, 예, 걸리니까요.
음, 잘라놨네. 걸리니까.
예, 작업, 작업해놨어요.
아, 위에 이제 다 하면은 위에 잘, 잘 대이고 이러다 보니까.
네, 사실 뭐, 요즘 안테나가 필요 없잖아요.
필요 없죠.
라디오 듣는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 없죠. 라디오 누가 듣습니까, 요새?
네네.
<laughs> 다 이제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핸드폰으로 듣고 하니까.
핸드폰으로 다 듣죠.
자, 옵션 이 정도면은 풀 옵션급에 가깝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사이드 리어의 레일 가드 사이에 면발광 저것도 백만 원 넘어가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비싼 거 들어가 있고, 슈퍼트랙 머플러 구조 변경 되어 있고, 핸들 라인에 모든 게 full chrome parts 들어가서 버튼, 뭉치, 그립, 레바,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통으로 된 게 저기 카바만 아니고 통으로 된 게 저기 또 백만 원 넘어가는 걸 알고 있고, 그 계기판에 각종 링들, 아, 옵션이 후덜덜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총 들어간 비용
총 들어간 비용 무조건 천만 원 넘고, 제가 봤을 때 천이백만 원 정도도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천이백만 원. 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튜닝비는 천이백만 원 이상, 어, 예상을 해봅니다.
네네.
그 다음 소모품.
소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타이어 바꿔야 되겠다.
앞 타이어 지금 현재 앞 타이어 바꿔야 되겠다.
예. 패드, 패드.
어, 바꿔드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바꿔야 된다고요.
바꿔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그 뒷타이어를 제가 바꿨는데.
예, 아니 그, 예?
뒷타이어를 바꿨는데.
아니 바꿔야 되잖아요. 앞타이어.
앞 타이어 바꿀까요? 어, 바꿔드리면 됩니다.
어, 어, 아니 바꿔야 안 되겠습니까?
예?
앞 타이어를 그냥 하나 드릴게요, 제가.
음, 아, 아, 내가 잘못 봤네.
새 걸로.
요쪽에가 조금, 요쪽에 조금 먹었네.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편마모가 살짝 한,
오토바이는 다 편마모가 조금씩 생기니까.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보이긴 하네.
오십 퍼센트. 아니, 쌀 걸로 오십 퍼센트인데 새 거 하나 동봉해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패드는, 패드.
어. 패드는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칠십 퍼센트.
뒤, 어, 들어가시죠.
자, 뒤쪽은 많이 남았네.
교체, 교체해놨기 때문에.
<laughs> 괜찮았어요.
예, 앞 타이어 새 거 하나 드릴게요, 제가.
아, 이거 좋습니다. 아니, 내가 우측에 이게 바깥라인 보니까 한 삼십 퍼센트 보이더라고.
예.
델프만에서 바꿔야 되겠다. 뭐, 좌측이 보니까 또 많이 남았고.
네네.
편마모가 살짝 있어요.
예, 오토바이들은 조금씩 다 편마모가 있더라고요.
있죠, 있죠. 왜냐하면은, 이제 무게 중심도 코너 타는 방향에 따라 다르고, 또 짐을 또 어떻게 시냐 다르니까 저 정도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한 오십 퍼센트, 사십, 오십 퍼센트는 보이긴 합니다.
예. 네. 네네. 아, 새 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새 거로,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뒷타이어 새 거고, 앞타이어도 새 거로 바꿔지는 거네, 그죠?
네. 네, 그렇죠.
저거 뒷패드가 얼마 남았다?
디패드 완료되어 있습니다. 교체 완료되어 있습니다.
교체 완료.
예, 예.
엔진 오일은 그러면 소분 손댈 게 없다.
엔진오일 교체 완료되어 있고요. 없다! 예.
자, 시동 한번 물어보시죠. 자, 우리 조재성 상키 백칠십입니다. 시트 참고해 보십시오.
그리고 요 시트를 좀 깎아놨더라고요.
아, 시트 갔어요.
예.
보시죠. 다 다예요.
시트가 양발이 다 닿고, 예, 다 닿고 지금 무릎이 살짝 굽을 정도로 편안하게 됩니다.
음, 좋습니다. 자, 시동.
아, 요, 이 회심의 옵션인데, 발판에도 있네.
어, 사이드에 엘이디 늘었네.
예, 발판에도 옵션을.
어, 그것도 비싼 겁니다. 그거. 어, 일반 시동 좋아요.
시동, 일반 시동, 예, 깔끔합니다.
어, 좋습니다. 자, 깜빡이. 반대쪽. 자, 쌍라이트 한번 주시고. 자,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한번 주십시오. 오케이, 됐습니다.
확실히 소음기를 해놓으니까, 예, 소리가 정숙하네요.
음, 소리가 좀 절제되어 있네요.
네네.
이게 앞뒤로 깜빡이를 위아래 삼 단계 전부 다 연동을 다 해놨어.
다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깜빡이가 확실히 들어와 있다는 거죠. 확실히 인식이 되고, 소음기적인 슈퍼트랩 보면 여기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겹겹이 쌓인 게 소음기 그거도 하나씩 하나씩 뗄 때마다 소리가 달라져요.
몇 장을 했는지, 예, 그러죠. 네네.
그래서 여기도 난 좀 작다 그러면 저 좀 풀어내시면 되고, 요즘 또 소음 가지고 또 말도 많으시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자, 엔진에 특별한 잡소리 없고요.
없다. 예.
어, 상당히 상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역시 바이크 뭐 연식 때문에 여기까지 이 정도면 됐고, 주행거리 짧고, 옵션 잘 돼 있고, 소부도 우리 또, 어, 마음이 풍부하신 조상님도 앞타이어까지 많이 남았는데도 바꿔주시고, 어, 그러니까 그러면 뭐 최고 아니겠습니까?
네. 옵션 최고급. 예, 예. 아, 다 그냥 드립니다. 예. 바꿔달라면 바꿔드리고, 동봉해서 달라면 동봉해 드리고.
요대로 타고 앞타이어를 하나 주시든지, 안 그러면 바꿔달라면 바꿔주시고.
네. 네네.
자, 좋습니다. 방금 이제 금액만 맞춰주시면 되는데, 뭐 비싸게 받고 타이어 주문은 뭐 의미가 없죠?
아, 금액 착하게 드려야죠. 예, 자신 있습니다.
예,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저는 지금 이제 천팔백오십만 원에 팔아요.
천팔백오십만 원. 자, 천팔백오십만 원 뭐 그 정도만 해도 괜찮지 않나요?
네. 괜찮죠?
그냥 천팔백오십 원 사도 됩니다. 그죠?
네, 사도 되는데 거기서 음. 쿠폰 더 드려야죠.
얼마 주십니까?
백만 원 쿠폰 적용해서 천칠백오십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천칠백오십에 이 정도 또 퀄리티면 묵고 따질 필요 없지.
아, 작년 같았으면 공구 년식 울트라 요 정도면 뭐 이천만 원 넘어갔죠.
예? 아, 이 정도면 한 이천만 원 넘어가죠?
예, 이천만 원 뭐 천만 원 후반에서 이천만 원 넘어갔죠.
야, 자, 경, 예. 경기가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싸게 주시는 겁니다. 그냥 예전 같았으면은 이거 무조건 이천만 원 넘어가는 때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옵션이 이만큼 되어 있고 관리가 이 정도 되어 있는데, 아, 좋네.
예,
천칠백오십만 원 묵고 따질 필요가 없다.
칠백오십입니다. 예. 없다.
지금 뭐 장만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십시오. 우리 조재성 사장님께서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연식이
연식이 이천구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주행거리 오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자, 튜닝비는,
대략 천이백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모품 당연히 손댈 게 없다.
없죠? 예.
자, 앞타이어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았는데 바꿔달라면 바꿔주실 거고, 하나 챙겨달라면 타이어를 하나 챙겨주실 거고.
새 거 챙겨달라면 챙겨드리고. 네네.
자, 슈퍼트랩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요.
자, 쿠폰 적용해서 최종 가격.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 또한 울트라 클래식 검정중앙 또 인기 많은 칼라 중에서 또 가격 진짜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빨리 서두르십시오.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